예, 이 시간 어, 돌아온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실 때에 주님의 역사와 은혜가 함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예전에 제가 겪었던 일인데 우리 중학교 학생들, 어, 동창들끼리 동창회 모임에 참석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 그 중에는 같은 마을에 오래 살다 보니까 뭐 늘 친숙하게 지내던 친구들도 있었지만 또 다른 마을에 있던 친구들 중에는 아, 보니까 얼굴만 겨우 어렴풋하게 알겠는 친구들도 여럿이 어, 같이 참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 중에 한 명이 아, 저에게 다가오더니 야, 니 대욱이 아이가 하면서 너무나도 반갑게 저를 맞이해 주는데 저는 그 순간 반가움은 뒤로 하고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분명히 얼굴도 어렴풋하게 기억이 나고 어, 중학교 때 뭔가 추억도 기억이 나는데 친구 이름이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 겁니다. 예, 그래서 또 어떡합니까? 모른다고 할 수 없으니까 그 상황 위기를 모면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 친구보다 더 반갑게 어 그래 그래 반갑다 잘 지냈나 하고 살짝 지나가려고 했죠. 근데 위기가 모면됐을까요? 예, 지나가는데 그 친구가 뒤통수에 대고 야, 니 내 이름 모르지 하고 팩폭을 딱 남기는 겁니다. 어찌나 미안하고 당황스럽던지, 예, 그 친구 이름이 동준이인데 지금은 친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찌나 미안하고 정말 황당스럽던지, 근데 한편으로 또 기분이 좋더라고요. 예, 어, 친하게 지낸 친구도 아니고, 그리고 졸업하고 십 년도 훌쩍 지난 그 시간인데 여전히 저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는 걸로 봐서, 아, 그래도 저 녀석한테는 내가 뭔가 조금 뭔가 이렇게 나름대로 의미 있는 그런 존재로 남아있겠구나라는 생각에 기분은 참 좋았습니다. 어, 사람들이 다 그렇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누구라도 어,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되어지길 원하는 것이 사람들의 심리인 것이죠. 예, 그래서 자신은 그 사람을 몰라도 상대방이 나를 알아주고 이름을 불러주며 아이고 어떻게 제 이름을 이렇게 기억하시고 하면서 막 황송해하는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어, 모습인 것입니다. 적어도 그 순간만큼은 아, 저 사람에게 나에게 나는 의미 있는 존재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데 아무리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된다고 해서 그것이 과연 얼마나 가겠습니까? 예, 역사 속에서 정말 어, 큰 족적을 남긴 그런 유명한 사람들이 아니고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름은 곧 잊혀지고 만다라는 것이죠. 아마 저와 여러분들이 아마 후임도 있고, 예, 지배자들도 이름도 있고 레위인의 이름도 있는 반면에 또 평범한 일반 백성들의 이름도 있고 노래하는 사람들, 문지기의 자손들, 심지어 허드렛 일을 하는 느디님 사람들의 자손의 이름들까지도 자세히 기록해 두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궁금합니다. 과연 이들은 누구고 성경은 왜 이들의 이름을 주목하고 있는 것일까? 오늘 본문 일 절은 이들이 누군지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름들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온 사람들, 바로 그들의 이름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런데 포로로 끌려갔다 돌아오는 게 그렇게 자랑할 일입니까? 사실 부끄러운 일이잖아요. 그죠? 부끄러운 역사는 누구나 감추고 싶어하는 것이 당연한데, 오늘 이 에스라 기자는 나라 잃고 포로로 끌려가서 가정 고생하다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는 이 사람들의 이름을 자세히 기록해 두고 있습니다. 적어도 우리가 한 가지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적어도 이 에스라 기자의 눈에만큼은 이들의 이름을 기록해 두어야 할 만큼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이름으로 그는 여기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들의 귀환 시기를 보면 어, 바벨론이, 어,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망한 지 한 칠십 년이 지난 때입니다. 칠십 년 정도면 어, 최소한 두 세대는 지나간 시간이죠. 그것은 곧 이들이 이스라엘의 멸망을 직접 눈으로 목격하지 않는 바벨론 포로의 이 세대 그리고 삼 세들로 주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오늘 에스라 기자도 이들을 가리켜 뭐라고 말합니까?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예, 바벨론 포로가 아니고 끌려갔던 그들의 자손들이다, 그렇게 적고 있는 것이죠. 이들은 바벨론에서 태어났던 사람들입니다. 예, 삶의 모든 터전이 거기에 있고 바벨론의 풍습과 종교에 익숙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바벨론을 떠나왔습니다. 그들이 돌아오는 예루살렘과 유다는 여전히 황폐합니다. 예, 사실 삶이 얼마나 불안해집니까? 지금까지 평안하게 잘 먹고 잘 살고 있다가 갑자기 전혀 알지 못하는 낯선 땅으로 이주를 해야 되는 것은 삶을 송두리째 뒤바꿔 놓는 큰 충격적인 사, 어, 숭, 어, 사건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럼 돌아오는 것도 어려운데 돌아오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해지고 평안해집니까? 아닙니다. 돌아와도 그들 앞에 놓여 있는 것은 고생뿐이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패망한 이후에 유다 땅에 이 앗수르가 이주 정책을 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이민족들이 들어와 살게 된 것이죠. 그럼 이들이 돌아가면 충돌이 생기겠죠. 이들이 포로로 잡혀가기, 그들의 선조들이 살았던 땅과 여러 가지 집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돌아오면, 야, 이거 우리 할아버지 집인데, 우리 할아버지 땅인데 너 내놔, 이렇게 서로 충돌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또 고향에는 남아있는 유대인 중에 이민족과 통혼을 했어. 여러 가지 이 성, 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성을 잃어버린 많은 유대인들이 여전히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면은 그들과도 또 싸워야 되겠죠. 야, 내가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야, 너희들은 가짜야 하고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또 귀환을 반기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변에 많은 이민족들이죠. 예, 갑자기 많은 사람들이, 수만 명의 사람들이 몰려오는 걸 그들이 왜 좋아하겠습니까? 또 그들의 방해와 그들과의 충돌도 충분히 예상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문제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은 무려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의 사람이 돌아왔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라고 왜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아마 마음에 많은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고레스의 조서가 발표되자마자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지체하지 않고 그들은 일어났고 두려움을 뒤로 한 채 다시 버려진 땅, 이 유대로 돌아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그들은 판단했을 겁니다. 우리가 여기 있는 것보다 그래도 돌아가는 것이 더 가치 있는 일일 것이다. 어, 일 절에 이 돌아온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원형은 슈브입니다. 일 차적인 의미는 그저 지리적인 이동을 의미하죠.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유다로 돌아왔다. 예, 지리적인 이동을 의미하는데 더 근본적인 의미는 언약 백성으로서의 자리로 다시 되돌아왔다. 회복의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바벨론을 가리켜 제이 차의 출애굽이라 그럽니다. 일 차 출애굽이, 첫 출애굽이 하나님의 나라로서의 이스라엘의 건설을 의미한다면 이 바벨론의 귀환은 다시금 하나님의 나라를 재건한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징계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꿈은 이스라엘을 다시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백성들이 과거에 불순종한 삶을 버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영적인 회복이 바로 하나님의 최종적인 계획이었던 것이죠. 그러려면 백성들이 돌아와야 합니다. 돌아와서 성전도 짓고 또 성벽도 다시 세우고 율법도 배우고 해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거듭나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칠십 년이 지나서 고레스의 조서를 통해 그들을 부르셨고 그 중에 일부의 사람들이 그 부르심에 응답해서 돌아왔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결코 현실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많은 위험과 여러 가지 고난을 무릅쓰고 삶의 터전을 버리고 유다로 돌아오게 되었던 것이죠. 바로 오늘 기록된 이들의 이름이 바로 그들인 것입니다. 듣고 이름을 보니까 느낌이 다르시죠? 예, 그냥 아무런 이름이 아니라 정말 고귀한 이름, 귀한 이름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이 이름들은 에스라 기자가 기억한 이름이기 이전에 바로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이름들이다라는 것이죠. 성경에는 물론 돌아온 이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의 모든 사람들의 이름이 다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아마 지면에 문제가 있었겠죠. 다 적을 수는 없었겠죠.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사람들은 이들의 이름을 다 기억하지 못해도 하나님은 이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 그들 모두의 이름을 다 기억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에스라 기자는 이 이름들을 그저 기계적으로 적어놓지 않았습니다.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이들의 이름을 기억했다는 것이죠. 어떤 의도입니까? 하나님이 기억하는 사람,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 하나님이 높여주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가를 저와 여러분들이 보고 배우라는 뜻으로 이 이름들을 성경에 기록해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돌아온 사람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그들은 바벨론에서 나고 자랐지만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만큼은 버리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의 종교와 여러 가지 풍습을 따라 편안하게 살 수 있었지만 그들은 결코 타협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유혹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정체성 하나만큼은 결코 포기하지 않는 사람. 세상에 안주하지 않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성도로서의 자존심을 지켜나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인정하시고 기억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은 일부에 불과했습니다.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에 남아서 자신들의 삶을 살아갔죠. 그런데 이들만큼은 고레스의 조서가 발표되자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일어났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부르실 때 지체하지 않고 일어나고 반응하는 사람들, 눈앞의 어려움과 여러 가지 고난이 예상됨에도 하나님이 부르셨으니까 망설이지 않고 순종으로 반응하는 그 사람들의 이름을 인정하시고 기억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돌아온 사람들은 사실 고생을 자초한 사람들이죠. 거기에 그냥 남아있으면 여전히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상이 보면 누구 하나 다 어리석게 보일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는 일에 동참하기 위하여 그 모든 고난과 수고를 마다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죠. 이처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고난과 또 수고를 마다하지 않고 기쁨으로 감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에 비난이 있겠죠. 니는 왜 그래 어리석어? 니는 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빠져 살아? 이렇게 핍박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 가운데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은 잊지 않고 끝까지 기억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백성들이 돌아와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입니까? 성전을 재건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회복하는 일이었습니다. 그것이 그대로 됩니까? 팔짱 끼고 있으면 다 이루어집니까? 자신들의 삶과 시간과 재물과 정성을 드려야만 이루어질 수 있는 일들인 것이죠. 하나님은 이처럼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위해서 작은 것 하나라도 끝까지 충성하고 주어진 십자가를 묵묵히 감당하고 그 일을 위해서 자신의 것을 내어놓는 그 사람들을 인정하시고 기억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돌아온 사람들은 무너진 성전만 재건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무너진 신앙 공동체도 다시 재건해 나아갔죠. 그러려면 자신의 유익을 포기해야 됩니다. 자기의 즐거움은 잠시 뒤로 유보시켜 두어야만 합니다. 바로 이들처럼 다른 성도들의 신앙을 위해서, 그리고 신앙 공동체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자기의 즐거움과 유익도 포기할 수 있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인정해 주시고 끝까지 잊지 않고 기억해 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신약 시대에도 이런 사람들은 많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로마서 십육 장에 기록되어 있는 그 바울의 동역자들의 이름을 우리는 기억할 것입니다. 바울은 이들의 이름을 기억하면서 그냥 이 이름만 나열해 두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수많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많이 헌신했는지 그 내용들을 간략히 같이 적어두었다라는 것이죠. 어, 뵈뵈라는 자매가 있습니다. 그는 겐그레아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면서 바울의 보호자 역할을 감당했던 여인이었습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있습니다. 예, 이 두 사람은 바울의 목숨을 위하여 자신의 목까지도 내어놓았던 그런 일을 행했던 바울의 동역자들이었습니다. 마리아는 로마 교회를 위하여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수고를 감당했던 사람이고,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는 바울과 함께 감옥에까지 함께 갇혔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바울이 기억했던 그 많은 동역자들은 교회와 복음을 위하여 우리는 감당할 수 없는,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헌신과 희생을 감당했던 사람들이 바로 그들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그들의 이름을 적으면서 한 가지 확신한 것이 있습니다. 적어도 이 이름은 반드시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고 인정해 주실 것이다. 물론 그들뿐만 아니라 바울과 함께 또는 바울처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헌신한 모든 사람들의 이름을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해 주실 것이다 라고 바울은 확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삼 절에 이렇게 고백했던 것이죠. 우리 빌립보서 사 장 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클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아멘. 예, 그런데 모두가 다 이렇게 귀한 이름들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에는 부끄러운 이름들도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죠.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말미에 이렇게 적은 내용이 있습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누가 나옵니까? 데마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데마는 원래 바울의 동역자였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빌레몬서 일 장 이십사 절에도 보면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이 골로새서와 빌레몬서는 바울이 로마에서 가택연금 중에 쓴 편지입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이 데마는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을 하는 사이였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도 그를 가리켜 나의 동역자 그렇게 불러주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 가택연금에서 풀려나서 몇 년 동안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로마 감옥에 갇히게 되죠. 그때 쓴 편지가 바로 디모데 전후서인데 그 편지 안에 데마가 세상을 사랑해서 나를 버리고 떠나갔다라는 내용이 들어있다라는 것이죠. 예. 그러면 이 몇 년 사이에 이 데마에게 무언가 큰 변화가 일어났다는 말입니다. 예. 바울은 데마가 자신을 떠난 이유를 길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세상을 사랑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었기 때문이겠죠. 그것이 가장 분명한 이유였기 때문에 그 한마디로 데마가 떠난 이유를 충분히 설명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데마가 세상을 사랑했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사역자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세상과 그만 타협하고 말았다라는 의미입니다. 데마는 더 이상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라를 쫓아 살아갔던 것이죠. 자기에게 지금까지 지고 있던 십자가를 이제 그는 벗어버렸습니다. 희생과 헌신도 다 포기해버렸습니다. 오직 자신의 유익만을 추구하는 사람으로 전락해버리고 말았던 것이죠. 그로 인해 데마는 오늘까지 사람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기억 속에도 부끄러운 이름으로 기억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겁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는 자시라. 아멘. 어, 바울은 자신의 이 사도적인 권위, 예, 그것은 주님께로부터 왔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울이 아 그러면 내가 이 사도로서의 직분을 충실했다는 것을 어떻게 확인받을 수 있을까? 아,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고 칭찬하며 그것으로 됐다, 이렇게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예, 그렇게 바울은 스스로의 어떤 만족, 아, 내가 생각해도 나는 참 하나님의 사도로 잘 살아가고 있어. 또는 주변 사람들의 칭찬, 아이고 당신은 어쩌면 그렇게 어, 어, 하나님의 사도로 잘 사역하고 있습니까? 이런 칭찬에는 전혀 관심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자기를 인정하고 하나님이 자기를 기억해주는 그것으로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도로서 잘 살았구나, 그런 증거로 삼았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그리스도인으로, 성도로 정말 이 땅에서 잘 살았다는 증거를 우리는 무엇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까? 사람들이 우리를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면 그것이 증거가 되겠습니까? 아니면 더 많은 직분을 맡으면 그것이 증거가 되겠습니까? 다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칭찬해 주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시면 그것이야말로 아 정말 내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주의 성도로 정말 잘 살았구나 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다른 모든 것들은 다 포기하더라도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한 그 노력만큼은 결단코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기억 속에는 다 잊혀지더라도 하나님의 기억 속에서만큼은 우리는 기억되는 존재가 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적당히 복을 누리거나 또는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으로는 결코 하나님께 기억될 수는 없습니다. 신앙의 길이 어떤 길입니까? 고난의 길입니다. 가시밭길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야 되는 길입니다. 나의 소유와 삶의 일정 부분을 버리고 헌신해야 되는 길이고, 많은 핍박과 반대가 우리의 앞길을 가로막는 바로 그 길이 신앙의 길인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그 길을 묵묵히 이기고 걸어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우리의 이름을 기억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영화가 끝나고 나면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스크린에 이렇게 올라가는 것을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예, 그것을 엔딩 크레딧이라 그럽니다. 예, 거기에는 뭐 주연 배우, 조연 배우, 배우들뿐만 아니라 예, 뭐 카메라맨, 대본 감독, 특수효과, 뭐 조명, 음향, 음악, 그 영화를 제작하기 위해서 다 힘을 합쳤던 사람들의 이름이 다 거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것을 끝까지 지켜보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남아서 그거를 끝까지 보는 사람들도 그 이름을 보기 위해서 남은 것이 아니죠. 예, 그 이름이 다 올라가면 혹시 다음에 있는 예고편, 예, 짧게 나오는 예고편, 그것을 우리가 보기 위해서 쿠키 영상이라 그러는데 그것을 보기 위해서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들은 있지만 그렇다고 이름을 일일이 확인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엔딩 크레딧을 끝까지 바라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겠습니까? 바로 그 제작에 직접 참여했던 사람들이겠죠. 예전에 그 제작에 참여했던 사람이 인터뷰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엔딩 크레딧이 생각보다 빨리 올라갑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 한 줄에 여러 사람들이 기억했기 때문에 일일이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읽을 수는 없습니다. 잘 보이지도 않고. 그런데 자신의 이름이 올라갈 때는 그 이름이 그렇게 크게 보이더랍니다. 그래서 너무 감격스러워서 울었다는 인터뷰를 제가 티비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세상의 마지막에 하나님이 심판하는, 우리 모두는 그 심판대 앞에 다 서게 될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인정하는 사람들의 이름이 마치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듯이 그렇게 이름이 올라갈 줄도 모르겠습니다. 거기에는 아브라함의 이름도 있겠죠. 모세와 다윗과 이사야의 이름도 있을 겁니다. 오늘 이 본문에 기록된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의 귀한 자들의 이름도 거기에 다 적혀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 바울, 그리고 사도 바울과 동역했던 사람들의 이름들도 거기에 적혀 있겠죠. 그리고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헌신한 수많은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 그리고 순교자들의 이름이 거기에는 다 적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거기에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이 적혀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우리의 이름을 발견하고 혹 센터가 아니더라도 어디 저기 한쪽 귀퉁이에서라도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을 발견하고 정말 기뻐하고 감격해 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만에 하나 거기에 우리의 이름이 빠져 있다면 지금까지 살아왔던 우리의 삶들, 지금 살아가고 있는 지금의 삶, 앞으로 우리가 그 살아갈 삶, 그 모든 것들은 아무런 가치 없는 무의미한 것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기억하고 인정하는 성도가 어떤 성도입니까? 자신의 믿음의 정체성을 지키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망설이지 않고 순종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라면 고난과 수고도 마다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맡겨진 일에 충성하기 위해서 삶과 시간을 바쳐 헌신하고 자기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끝까지 지고 가는 그런 사람들, 그리고 공동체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자기의 유익과 즐거움을 잠시 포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바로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기억하는 사람들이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이곳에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이 다 이렇게 살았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래, 내가 너의 이름을 기억한다 라고 인정받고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